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재밌는 묘수풀이 시간입니다. 이 문제도 김영빈 선생의 작품인데 제가 처음에는 가만히 보니까 뭔가 여기를 센터링 치고요. 여기를 던져주고 포감 이런 자리 오는 줄 알았습니다. 근데 그거에 아니더군요. 자, 초가 둔다면 한숨의 골인이죠. 일단은요, 어디를 치고 들어가야 되냐면 뭐 이런 장 치는 건 아닙니다. 여기를 던져줍니다. 이건 궁으로 먹을 수밖에 없죠. 이건 마선생이 장을 부르죠. 올라오라는 얘기잖아요. 이럴 때 여기를 갖다가 던져줍니다. 포장을 부른 거잖아요. 궁으로 먹으면 안 되잖아요. 요 사로 먹어도 안 되고 내려가도 안 되고 이건 포로 치라는 거죠. 이렇게 한 다음에 또 요걸 칩니다. 상도 못 먹고 이걸 먹으라는 거잖아요. 사로 못 먹으니까. 그럼 여기를 오면서 뭐예요? 포선생, 상선생이 센터링 양수겹장을 부리죠. 그럼 이게 궁이 내려갈 수밖에 없단 말이죠. 이렇게 만들어 놓고 다음 뭐예요? 여기를 갖다가 탁 치고 들어가는 거잖아요. 그러면 이게 꼼짝 못하는 거죠.